어, 올해 문화 훈장 최연소 수훈자 가수 지드래곤입니다. 알아요, 알아. 예, 어, 지금 제가 컴백을 잠시 쉬- 오랫동안 쉬다가 컴백한 지 딱 일주일 후면 이제 일 년이 벌써 되는데, 어, 제 기억으로는 여섯 살 때쯤인 것 같은데, 못 모르고 엄마 손 꼭 잡고 이끌려서 어, 처음 가본 곳이 오디션장이었어요. 그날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어, 같은 꿈을